도카, 독고빨강입니다. 오늘은 시청자의 나이지리아 국대를 해봤습니다. 이 스쿼드를 본 순간 오코차가 눈에 들어왔죠. 아, 이거다. 오코차로 유화각이다. 시작은 아주 즐거웠습니다. 기대 안 한 조노비 미켈의 원더 파워슛으로 시작했죠. 중거리 111다리가 왜 들어가지? 그러게, 이게 왜 들어감? 진짜 모름. 미켈의 원더골 이후에도 계속 오코차를 써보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개인기 단발로 뺏겼죠. 오코차가 무리하다 뺏기는 것도 커버해주는 미켈. 든든했습니다. 좋은 기회가 왔죠. 다음에 오시멘이 이렇게 약발 3으로 날려도 웃을 수 있었습니다. 역시 약발 3은 쓰는 게 아니네. 크크. 비꼬지 마라. 결국 이렇게 넣어줄 남자라는 걸 알았거든요. 오수맨! 그 후 나이지리아 선수들의 좋은 연계. 하지만 이때 속으로는 어떻게 오코차에게 만들어줘야 할까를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인생은 쉽지 않죠. 기회는 또 오시멘에게 옵니다. 이번엔 약발로도 넣어주는 오시멘. 설마 이번 영상의 주인공은 오시멘으로 가야 되는 건가? 이대로 NTR 당할 거야, 오코차? 그 후 오코차에게 기회가 왔습니다. 보여주는 거지, 형? 주인공은 형이잖아. 잘 버텼고. 아, 갑자기 시작하기 전에 했던 말이 떠올랐습니다. 쇼츠 만들겠습니다. 모먼트 오코차를 써야 하는 이유. 네가 flag 세워서 망했어. 크크. 아니야, 난 할 수 있어. 보여줄게. 아, 씨발. 아니, 이걸 왜 인생 수비하는데 갑자기 거기서 다리를 뻗어? 이 순간 속으론 아, 이거 망했다. 주연은 오시멘으로 가야 하나 싶었습니다. 하지만 오코차에게 기회가 찾아옵니다. 희망이 있나? 오코차! 들어갔어요! <laughs> 아, 오코차 힘드네, 오코차. 빅터 모지스부터 시작된 아메드 무사의 사이드 돌파. 퍼터를 친 뒤 상당히 체감이 부드러워서 사이드를 뚫어버릴 수 있었습니다. 속이고 완벽한 크로스까지. 하지만 오코차의 키는 크로스를 따기에 부족했죠. 이대로 끝인가? 그러나 맛있게 아다리가 터지면서 멀티골을 달성하는 JJ 오코차. 아다리도 시도하는 자에게 온다. 그런 말을 혹시 아시나요? 사실 말은 이렇게 했지만 아다리로 만족할 수 없죠. 다음 판 갑시다.
축구 해제부터 시작된 깔끔한 빌드업. 그런데 주고 들어가는 미켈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습니다. 와, 101의 골결로 시작 4분 만에 또 골을 넣는 미켈. 왜 잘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유 알려주실 분 구합니다. 심지어 JJ 오코차를 투톱으로 옮긴 판이었습니다. 어떻게든 스페셜을 찍고 싶었거든요. 생각보다 좋은 이어비의 몸싸움으로 볼을 소유해냈습니다. 자, 오코차 줘야겠죠? 오코차 어딨죠? 아! 아! 중거리 111다리로 또 감아차기까지 넣는 축구 물리학자 조노비 미켈. 진짜 너 왜 잘하냐? 미켈을 써야 하는 이유로 가자. 안 돼. 어떻게든 오코차로 스페셜을 찍고 싶었습니다. 이쯤 되면 오기가 생겼죠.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투톱의 오코차는 다를 거라고. 어? JJ 오코차! 댄스 댄스! 오코차 댄스! 이거지, 오코차지 이게. 드리블 봐라 그냥. 방향키 왼쪽 한번 갔다가 오른쪽 가니까 수비수 녹잖아 그냥. 드디어 증명한 오코차. 딱 한 번만, 한 번만 더 보여줄 순 없을까? 오코차의 마지막 똥꼬쇼 같이 보시죠. 한잔해. 아, 반칙 아니냐고요. 아, 너무 오버하나 오코차로? 오버하고 싶어져 이 형. JJ 오코차. 오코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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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았다. 널 때리러 가. 결국 해내는 남자. 내가 이겼다 오코차.